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9월이 위험하다. 2020년 신고가 전세 이렇게 될 줄 몰랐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위험한 상황, 삼진 아웃 상황인데, 자, 스트라이크 3개 소개하겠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1. 자, 지금 시대 상황인데, 집주인이 예전에는 그 현금 모아서 대출받지 않고 다가구를 구입했죠. 자, 그래서 보증금 30에 월세 30, 뭐 이런 식으로 월세를 받았고, 그리고 세입자가 만약에 뭐 실직을 했다. 자, 그러면 주인 아주머니가 그냥, 자, 보증금 30밖에 안 되는데 100만 원을 빌려준 경우도 있었죠. 자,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잘 쓰고 취업 후에 갚는데 뭐 5개월 소요되고 이런 적이 예전에는 있었습니다. 자, 이것은 이런 겁니다. 집주인이 강력하고 세입자는 작죠. 집주인이 강력했기 때문에 도와주려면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가계대출, 예전에 기억하시면 아시겠지만 가계대출 정말 힘들었습니다. 자, 기업도 대출하기 힘든 마당에 가계대출 힘들었죠. 자, 그래서 집주인은 정말 집주인이었습니다. 반면에 지금은 은행, 세입자 돈, 그리고 집주인 모두가 집주인인 거죠, 알고 보면. 자, 그래서 지금하고 상황이 예전은 달랐고, 그만큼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 구조적으로 불안정하다. 자, 이것이 스트라이크 1입니다. 자, 영끌한 집주인들이 많다. 이것이 스트라이크 1입니다. 자, 그리고 스트라이크 2. 자, 전세는 금리의 함수인데 지금 전세 계약이 너무너무 많다. 자, 금리 3%일 때, 자, 그때는 10억 대출 받으면 이자 부담이 3천만 원이었습니다. 1년에. 자, 그래서 환산하면 월 250만 원 정도 부담하면 10억 대출 받을 수가 있었는데, 자, 3%에서 금리가 6%로 뛴다 라고 하면은 똑같이 10억을 대출 받아도 이자는 1년에 6천만 원이죠. 자, 월세로 환산하면 한 달에 500만 원 비용을 부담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자, 금리 2배 뛰면 이자 부담도 2배 늘어나죠. 자, 따라서 지금 뭐 소득이 급격하게 증가하지 않은 이상 대출 금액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금리가 올라가면.
자, 이것이 스트라이크 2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트라이크 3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금리가 3%일 때 대응되는 2020년 9월 이후의 그 사태, 그때 사태를 한번 기억해 보면, 자, 코로나로 굉장히 저금리가 유지되고 있는데 임대차 3법이 통과되었죠. 자, 코로나로 영원할 것 같았던 저금리 기조. 자, 그 여건 하에서 금리 최저점에서 통과된 임대차 3법. 자, 그러니까 4년 역산해서 역대 최고의 전세가가 이때 탄생을 했죠. 전세가 신고가. 자, 2020년 9월부터 그 하반기까지 계속 이어진 그 신고가 행진. 이에 반해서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지금 유명한 사람들 세 사람 다 지금 만장일치죠. 미 연준 만장일치로 지금 빅 스텝 밟겠다고 이야기했죠. 자, 0.5%씩, 원래는 0.25%씩 좀 올려야 되는데 상황이 지금 안 좋으니까 0.5%씩 두 차례 또는 세 차례 한 번에 올리겠다. 자, FOMC가 5월, 6월, 7월에 있죠. 자, 5, 6, 7월 아마 0.5, 0.5, 뭐 0.25, 뭐 이런 식으로 올릴 수 있다는 것이 지금 대체적인 컨센서스죠. 그리고 그 다음 그 FOMC는 9월에 있는데 10월이 중간 선거이기 때문에 아마 9월은 금리 크게 안 올릴 것 같기는 합니다. 아무튼 지금 미국에서 그 5, 6, 7월에 금리를 그 빅 스텝으로 올려버리면 거기에 따라서 우리나라가 아마 뭐 7, 8, 9월 정도에 굉장히 금리를 많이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것 같은데, 지금 이러한 전반적인 그 여건이 바로 스트라이크 3인 거죠. 자, 스트라이크 3는 두 가지가 합쳐져서 나오는 겁니다. 2020년 9월에는 초저금리 기조. 자, 지금 2022년 9월에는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그런 기조. 자, 이 물과 기름이 만나니까 스트라이크 3가 확실하게 형성이 되는 거죠. 자, 이래서 지금 삼진 아웃인데, 자, 그 내용 요약을 하면, 자, 첫 번째 스트라이크 3개죠, 3개. 첫 번째는 집주인의 그 소유 구조. 은행이 집주인인 거죠. 영끌을 해서 은행이 집주인인 그런 상태. 자, 두 번째는 전세가 많다. 전세가 많은데 전세금이라고 하는 것은 금리의 함수죠. 자, 그 상황에서 지금 2020년 9월과 2022년 9월이 너무 상극이죠. 자, 2020년은 금리가 0%로 떨어질 것 같은 분위기에서 신고가 전세가 탄생을 했고, 지금은 2022년은 금리가 10% 찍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로 금리가 막 올라가는 그런 시기. 자, 이 두 개가 만나니까 지금 문제가 터져버린 것이죠. 자, 2번 2020년 하반기 신고가 전세 물건. 자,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지금 이 물건들만 보면 임대인 보호법을 만들어야 할 그런 판입니다, 지금. 자, 신고가 전세 임차인은 아마 올해 그 2022년 9월 이후에 계약 해제를 아마 주장할 겁니다. 자, 갱신권 쓰겠습니까? 안 씁니다 하겠죠, 당연히. 자, 주변에 더 싼 전세가 있는데 신고가로 계약한 그 전세를 유지할 리가 없지요. 그래서 계약 해제가 되고 계약 해제를 했지만 2020년 그 신고가 전세에도 또 마찬가지로 시장에 그 공급이 되겠죠. 전세 공급이 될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뭐 수요 공급 효과는 미미할 것 같고, 자, 금리가 높아서 전반적으로 그 전세금이 하향이 되겠죠. 지금 전세금 하향이라고 하는 것은 2020년 하반기 대비 전세금이 아마 하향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당시에 그 신고가 전세 물건들 전세금을 토해내야 되는데 대부분이 또 영끌이죠, 영끌. 자, 여기서 줄 돈이 없으면 문제가 좀 생기죠. 까딱 잘못하면은 지금 경매로 넘어갈 그런 판국입니다. 자, 그래서 저 3번 윤석열 정부가 왜 완화할까? 자, 이걸 바로 알아야 됩니다. 자, 국민의힘은 부동산 빠꾸미들입니다. 정말 정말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 사람들 2022년 9월 이후 사태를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경착륙 막기 위한 행동을 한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런데 시장에 개돼지가 의외로 많아서 이 신호를 오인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도 이 신호를 오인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자, 윤석열 정부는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아, 도와주려고 했는데, 자, 이러면 내가 곤란하다. 그러고 아마 있을 겁니다. 아주 답답할 겁니다. 아마 윤석열 정부 입장에서는 아주 답답할 거예요. 아마 마음속으로. 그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 지금 표를 보면, 그래프를 보면 이런 상황인데, 자, 지금 보시면은 저 노란색 고점, 저게 지금 상황입니다.
몇십 년 먹을 거 몇 년 만에 다 땡겨 드셨죠, 문정부에서. 자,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지금 상황까지 왔는데, 자, 여기서 앞으로 갈 수 있는 방향은 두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가 파란색. 운이 좋으면 오랜 변비장세가 아마 될 겁니다. 가격이 지금 가격이나 뭐 몇 년 후 가격이나 아마 똑같을 겁니다. 이게 운 좋았을 때 상황이고, 아마 확률적으로 이게 좀 더 높은데, 운 나쁘면 급락한 다음에 정상화가 이루어지겠죠. 자, 그래서 자, 2번 운 나쁘면 급락 후 정상화. 자, 이 사태를 맞이할까봐 지금 윤석열 정부는 아마 마음속으로 야, 이러면 곤란한데 하고 있을 겁니다. 자, 이러면 곤란한데 한 번 더 제가 풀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밑에 그 노란 점에 있는데, 자, 여기서 윤정부마저 여기서 더 땡겨 드시면 저 위까지 올라가 버리면 달 뜬 거죠. 달이 떴죠. 저 위에 달이 떠버리면, 자, 높이가 더 커지는 거죠. 높이가 너무 커서 가치와 가격의 편차가 너무 커져서 급급 급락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본 꼴 날 수도 있는 거죠. 윤석열 정부도 결국에는 지금 노랗게 달 뜨는 저 상황을 지금 바라지는 않을 겁니다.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자, 단지 윤석열 정부는 지금 그림에 보시는 그 1번처럼 갔으면 좋겠는데 이런 마음에서 지금 완화 완화 하고 있는데, 그걸 오인해서 야, 이제 정말 올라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기 때문에 탄식을 할 겁니다. 정말로 내가 좀 도와주려고 했는데 자, 이러면 진짜 곤란하다. 이것이 윤석열 정부의 마음이 아닐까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자, 올해 2022년 그 8월, 9월 이후의 그 전세 상황은 크게 두 가지인데, 자, 계약 갱신권을 써먹은 그 전세 계약은 전세 금액이 조금 올라갈 것이고, 2020년 9월 이후에 신고가 찍은 그 전세 물량은 오히려 금액이 떨어질 것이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은 2020년 이후 신고가 찍은 전세 물량들, 거기서 아마 문제가 좀 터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 자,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